고려 초기의 문인 김부식. 그는 뛰어난 지식과 예술적 재능으로 고려 문화의 발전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김부식은 어린 시절부터 학문에 열정을 가졌습니다. 그의 뛰어난 지식은 어린 시절부터 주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김부식은 시와 문학 작품을 통해 고려 사회의 문화를 발전시켰습니다. 그의 작품은 사랑과 자연을 주제로 하여 많은 독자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김부식은 정치에도 관심을 가졌으며 그의 정치적 활동은 고려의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유교의 이념을 중요시하고 국가의 안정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김부식의 업적은 고려 문화의 발전뿐만 아니라 한국의 문학사에도 큰 흔적을 남겼습니다. 김부식은 고려의 문인으로서 그의 업적은 한국의 문학과 문화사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의 이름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런 위대한 인물들의 이야기를 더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